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어두운 지나서 밤 지나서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주 예수의 나라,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할렐루야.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인사말을 가르쳐 주시는데 바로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입니다. 덧붙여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 평화를 바라는 사람이 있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사람에게 내릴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혼란과 환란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평안을 바라며 서로를 축복하면 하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만나는 분들에게 주님의 인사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평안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평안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배경에 대한 이해 없이 읽을 때 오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니 무화과 열매가 맺히는 때가 아니다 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짜고짜 생떼를 쓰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성전 안에서 과격한 행동을 하시는 것도 선뜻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잘못하면 이날따라 예수님의 심기가 많이 불편하셨나 보다 엉뚱하게 해석할 여지가 있으니 잠깐 배경 지식을 나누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무화과 나무는 삼월에 잎이 나기 시작하여 유월에 가서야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보신 때는 유월절이 시작되는 니산월, 우리식으로 치자면 삼월 말에서 사월경이었으므로 이제 막 잎이 우거지기 시작할 때였을 것입니다. 바로 이때 철 익은 무화과 열매가 열립니다. 물론 맛이 없어서 먹지 않고 테에나라고 불리는 늦게 열린 무화과를 즐겨 먹는데요. 십삼 절에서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은 맛있는 열매가 열리는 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속 무화과 나무는 덜 익은 열매조차 찾아볼 수 없었던 잎만 무성했던 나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무화과 나무는 예수님께서 정말 하고 싶으셨던 말씀을 위해 사용된 시청각 교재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본 마음은 무화과 나무 이야기 뒤에 이어지는 일명 성전 정화 사건 속에 잘 드러나 있는데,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성전에 대해 경고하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폴 존슨의 기독교의 역사라는 책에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과격한 행동을 하셨는지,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상을 왜 엎으셨는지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제국 내 공용화폐인 데나리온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거룩한 성전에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돈을 가져오는 것은 우상숭배라면서 세겔로 환전하여 헌금할 것을 요구하였는데요. 문제는 이 과정에서 무려 열 배 이상의 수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 제사를 드리기 위해 집에서 기른 소나 양을 끌고 온 사람들에게 각종 트집을 잡아 퇴짜를 놓고선 성전에서 파는 짐승을 사도록 유도하기도 했는데요. 먼 지역에서 온 이들은 그야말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비싼 값에 짐승을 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욱이 본문에 등장하는 비둘기와 같은 경우 너무 가난해서 다른 제물을 준비할 수 없는 이들에게 허락된 것이었던 점을 감안할 때 당시 종교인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피도 눈물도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본문을 묵상하면 우리 예수님의 아픈 마음이 느껴집니다. 누구보다도 아버지의 집을 사랑하시는 그분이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심각한 상황을 도저히 눈뜨고는 보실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곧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을 의미한다면 반대로 열매가 풍성한 무화과 나무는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리 보든 저리 보든 무화과 나무가 성전을 상징하는 것이 분명하니, 그렇다면 예수님께 있어 기도한다는 것은 곧 열매를 맺는다를 뜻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반대로 열심히 기도한다 하지만 열매를 맺는 삶을 살고 있지 않으면 제대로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크게 분노하실 만큼 성전을 더럽힌 이들의 삶이 꼭 그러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극악무도한 이들도 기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런 기도의 끝은 무엇이라 하십니까? 엄중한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경각심을 가지고 오늘의 본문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인 내 속을 들여다보시면 뭐라 하실까? 우리 교회를 보면 어떻게 반응하실까? 주님의 눈으로 나와 공동체를 관찰해 보아야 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예수님 앞에서 열매가 있거나 혹은 없거나 둘 중 하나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감찰하시는 분께 언젠가는 맺을 테니 좀 기다려보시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도 잎은 무성하지 않느냐고 핑계댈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며 신앙생활을 했어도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가 없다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 곧 강도의 소굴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성경에는 이렇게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신앙 공동체의 안타까운 모습이 몇 번 등장하는데요. 구체적인 내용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서 나 자신과 우리 교회의 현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기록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신앙 공동체가 강도의 소굴과 같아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는 업신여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역하실 때 세상적으로 인정받는 사람, 대단한 능력을 뽐내는 사람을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오히려 당시 업신여김을 받던 어린아이, 내세울 것 하나 없는 지극히 작은 이야말로 너희 모든 사람 중에 큰 사람이라고 칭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어느 교회에 내세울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을 업신여기는 모습이 있다면 그 공동체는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세상의 그것을 더 지지하고 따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야고보서 이 장에 기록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앞서 살펴보았던 업신여김과 함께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차별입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를 무시한다면 그런 마음이 담긴 대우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이런 차별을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까지 말씀하는 이유는 이것이 너무나 세상적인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강한 자에게 머리를 숙이고 약한 자 위에 군림하는 이른바 강약 약강의 흐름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은 힘으로 정복하지 않으시고 지극히 약한 이들에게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주님의 이런 희생이 온데간데 없는 곳이라면 강도의 소굴이라는 말 외에 달리 지칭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삼 장에 기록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업신여김, 차별에 이어 강도의 소굴로 변해버린 신앙 공동체에 나타나는 증상은 영적 빈곤함입니다. 예수님은 풍요로운 공동체라 자부하던 곳이 실은 너무나 빈곤한 공동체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빌리자면 그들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지 못했기 때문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의 말씀을 빌리자면 그들이 지극히 작은 자를 대접하지 않고 자기 배만 채웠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동체 안에서는 세상이 도저히 줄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기쁨과 소망을 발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곳에 속한 이들은 세상 속에서보다 더한 소외감과 고독감, 실망 가운데 신앙의 위기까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은 풍족하지만 영적인 것에 빈곤한 공동체는 주님께서 토하여 버리고 싶을 정도로 싫어하신다고 매우 무서운 경고를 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우리 주님은 무화과 나무가 자신의 무성한 잎을 자랑하기보다 열매로 사람들을 섬기기 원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도 강도의 소굴이기보다 기도하는 집이 되어 세상을 섬기기 원하셨습니다. 혹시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서 나 자신이나 우리 교회가 강도의 소굴에 있을 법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 속에 업신여김, 차별, 영적 빈곤함이 있다면 즉시 돌이켜 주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이 곧 기도하는 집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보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끝까지 변화하려 하지 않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끝을 맞이하였지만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모든 겨자씨원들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 삼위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다음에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아 열매 맺지 못하였던 삶에서 벗어나도록 의지와 용기 더하여 주옵소서. 둘째로, 강도의 소굴에 있을 법한 모습들, 업신여김, 차별, 영적 빈곤함이 내 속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늘 다스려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겨자씨로부터 시작하여 교회 공동체 전체가 기도하는 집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